농지를 사거나 파는 경우 성공적인 거래를 위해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다음은 몇 가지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농지를 매매하기 전에 해당 지역의 토지 이용법과 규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법률은 토지의 위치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토지로 할 수 있는 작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역에서는 재배할 수 있는 작물이나 주거용 또는 상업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의 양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작물의 재배를 위해서는 토양의 질은 농지를 사고 팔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토양의 종류와 영양분 함량은 땅에서 자랄 수 있는 작물과 생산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토양의 품질을 결정하기 위해 토양 테스트를 수행하십시오. 물에 대한 접근성은 농업에 필수적입니다. 농지를 매매하기 전에 해당 지역의 수원과 물 가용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하수는 있는지 상수도가 있는지의 구별도 상황에 따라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향후 분쟁을 피하기 위해 재산 경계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계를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는 측량을 받아야 합니다. 모든 법적 요구사항이 충족되고 거래가 원활하게 완료되도록 농지를 매매할 때 법률 지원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위 내용은 농지를 매매할 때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